프로세싱 짧은 코딩입니다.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. 실행 결과 별 모양의 문양이 생성이 됩니다. 자, draw 보시면 fill 함수를 사용해서 채움 색상은 흰색이고 스타 함수를 호출하고 있죠. 스타 함수는 하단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입력은 있고 출력이 없는 함수형 두 번째입니다. 자, 우선 2분의 width, 2분의 height를 전달하고 XY로 전달받습니다. 자, 그리고 첫 번째 2파이, 2파이는 3.14의 2배죠. 6.28 나누기 5를 앵글에 저장합니다. 자, 이 앵글 값은 for문에서 누적하는 값으로 사용되고 그리고 코사인 사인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. 자, 우선 begin shape, end shape 사이에 for문이 있고 for문 내부 반복하면서 vertex 함수 두 개를 사용해서 꼭지점을 연결을 하면 이런 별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자, 우선 for문 보겠습니다. I는 0부터 2파이까지 앵글만큼 증가합니다. 자, 그러면 우선 i는 0일 때 한번 보겠습니다. sx, sy 변수를 보시면 xy는 어떤 값이죠? xy는 전달받은 값 캔버스의 중심이죠. 캔버스의 중심에서 반지름이 50대는 원주상의 좌표가 sx, sy입니다. 캔버스 중심이 예를 들어서 교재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지점이 캔버스 중심이고 반지름이 50인 원주상의 좌표값이 이 vertex 꼭지점입니다. 첫 번째 꼭지점은 코사인 사인이 0일 때니까 각도가 0일 때 이 지점에서 꼭지점이 하나 찍힙니다. 즉 원주상 50이 되는 원주상의 첫 번째 점이 하나, 꼭지점이 하나 생성이 됩니다. 그 다음은 보시면 SXSY의 값을 추정해 보시면 XY가 캔버스 중심이고 반지름이 100이 되는 원주상의 좌표값이 SXSY입니다. 즉 반지름이 100 되는 큰 원의 원주상의 값이 두 번째 꼭지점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첫 번째 꼭지점은 작은 원주상의 점이고 두 번째 꼭지점은 큰 원주상의 점이 됩니다. 이때 첫 번째 꼭지점은 1번 이 위치가 되고 각도상으로, 두 번째 꼭지점은 보시는 것처럼 코사인 사인 내부에 보시면 2분의 앵글만큼 더해져 있죠. 라디안 값이 조금 증가되어 있습니다. 자, 각도가 0일 때 그리고 약간 증가된 위치에서 2번 위치에서 꼭지점이 생성이 됩니다.
자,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는데 이때 앵글 값을 보시면 2파이를 5로 나누었거든요. 즉 원주상을 5등분했다는 의미가 됩니다. 즉 작은 원에서 봤을 때 꼭지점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로 꼭지점이 이루어지게 되고 큰 원주상에서도 마찬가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의 꼭지점이 각각 생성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for문, 첫 번째 for문에서는 첫 번째 꼭지점 1번, 두 번째 꼭지점 2번이 첫 번째 for문에서 두 개의 꼭지점이 생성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for문을 반복하면서 꼭지점을 연결하면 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6번, 7, 8, 9, 10 그리고 끝점과 시작점을 연결해서 하나의 별 모양의 문양을 만들게 됩니다. 자, 코드를 한번 살짝 복잡하지만 여러분들이 설명을 따라가면서 한번 코드를 한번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. 수정해 보겠습니다. 함수를 호출할 때 2분의 width 2분의 x가 아니고 마우스 xy로 바꾸었습니다. 그러면 재실행해 보면 별이 마우스를 따라오게 되죠. 자, 그리고 한 번 더 수정해 보겠습니다. 2파이를 5로 나눈 것이 아니고 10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. 그럼 꼭지점이 10개가 만들어질 겁니다. 해서 꼭지점 10개인 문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